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거래처에 돈을 좀 피치 못하게 지급을 하지 못할 때, 그럴 때 쓰는 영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돈을 못 주겠다라고 했을 때 좀 어떻게 보면 아예 못 준다는 게 아니라 지급을 약간 조금 이렇게 미루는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목차를 좀 다섯 개로 짜봤는데, 자, 일단 처음에는 못 주겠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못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못 주는 이유에 대해서 또, 또 얘기를 할 수 있을 테고, 뭐 영업이 안 된다라는 둥, 뭐 예산을 다 썼다라는 둥, 이런 식이 있을 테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곧 주겠다. 그래서 뭐 요렇게 될 거라서 채권자들을 조금 뭐, 뭐 돈이 이제 곧 들어올 거니까 곧 주겠다 라고 이제 조금 안심을 시킬 수 있겠죠. 마지막에는 이제 좀 마무리하는 그런 멘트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좀 다섯 가지로 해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돈 주는 것을 미루다 라고 이제 제목에 써 있는데, 어, postpone the payment. Postpone, 우리 미루다라는 표현이죠. Postpone이라고 뭐 해도 되지만 근데 이거는 좀 너무 길고 그냥 우리 그냥 간략하게 cannot pay you, I cannot pay you, pay somebody 하면 누구한테 돈을 지급하다. 그래서 당신들한테, 니네 회사한테, 당신 회사한테 우리가 좀 지금은 돈을 못 줄 것 같다. 돈을 못 주겠다. We cannot pay you, pay somebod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간략하게, 간결하게 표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돈 주는 것을 뭐 미루다 라고 해서 뭐 굳이 이렇게 길게 할 필요 없이 좀 간략히 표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처음에 돈을 못 주겠다 라고 이제 일 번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일 번 돈을 못 주겠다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죄송하오나 이번 달 지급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I'm afraid we cannot pay you this month. I'm afraid we cannot pay you this month. 이번 달에 당신들한테 we cannot pay you this month. 유감이지만 I'm afraid, 죄송하오나 조금 뭐 돈을 제때 못 주는 거에 대해서 좀 미안한 감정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I'm afraid we cannot pay you this month. 이번 달에 지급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거기도 월말 마감을 해야 되니까 공급자 입장에서도 돈을 달라고 지금 이제 요청이 온 상황인데, 아, 이번 달에는 지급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다 라고 지금 하는 상황이죠. Pay somebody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좀 길게 얘기하면 지급을 한다. 그래서 make a payment for you. We cannot make a payment for you this month 라고 하는데 좀 길죠. 이렇게 뭐 make a payment 라고 할 필요 없이 make a 날리고 뭐 for도 필요 없고 그냥 pay someone. We cannot pay you. We cannot pay you. 돈을 못 줄 것 같은데요. 당신들한테, 귀하한테 돈을 못 줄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조금 좀 간결하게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I'm afraid we cannot pay you this month. 이번 달 지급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이유가 나오죠. 이제 유감스럽게도 예산을 다 썼기 때문입니다. We are unfortunately out of budget. We are unfortunately out of budget. 다시 한번 We are unfortunately out of budget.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out of something 하면 이제 뭐뭐가 없다, 뭐뭐가 모자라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out of budget, 예산이 모자란다. 예산을 한마디로 다 써버렸다라는 거죠. 유감스럽게도 우리 이번 달에는 예산을 다 써버렸다. 지금 돈, 돈 줄 돈이 없다. 안타깝지만. 그래서 유감스럽게도 we are unfortunately out of budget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 이번 달에 좀 장사가 너무 안 됐어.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유감이지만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Unfortunately, our business was very slow. Unfortunately, our business was very slow. 다시 한번 Unfortunately, our business was very slow. 자, 장사가 너무 안 됐다. 세계 어느 곳이나 뭐 마찬가지겠지만 장사가 잘 된다라는 표현보다는 장사가 안 된다 이런 앓는 소리를 훨씬 많이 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좀 공급처에 돈을 조금 돈 주는 것을 미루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장사가 잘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할 수는 없을 테고 어, 장사가 좀 안 된다. 그래서 장사가 우리 일반적으로도 장사가 어, 요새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장사가 너무 안 돼요 라는 표현을 뭐 종종 하실 때가 있을 텐데 이럴 때 이제 business is slow 라고 해요. slow. 우리 장사가 느리다 라는 뭐 이런 표현은 한국말에 없지만 영어에서는 이거를 좀 slow하다라고 표현합니다. business is slow. 그래서 장사가 잘 되다 안 되다 할 때 이제 business is good 또는 뭐 business is bad, good, bad로 해도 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business is slow가 훨씬 좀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business was slow, business was very slow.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장사가 안 되다 해가지고 뭐 business was not working, 뭐 작동하다는 것처럼 뭐 뭐 라디오가 안 돼요, 티비가 안 돼요, 뭐 이런 것처럼 작동이 안 된다 이런 게 이런 개념이 아니죠. 장사가 안 된다. 우리 장사가 우리 판매가 매우 저조하고 매우 느렸다. Business was very slow. Business was slow. 장사가 안 된다. 장사가 안 됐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곧 주겠다. 장사가 뭐 장사가 안 되고 우리 뭐 예산 다 쓰고 이래가지고 이제 결과적으로 세 번째, 그래서 공급자가 이제 돈 달라고 채권자, 돈 공급자가 되겠죠. 한테 이제 조금 돈 곧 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다음 달에 주겠다. 아마 이렇게 조금 얘기가 흘러가겠죠. 이번 달에는 못, 못 드리고 이번 달에는 좀 지급해드리기 어렵고 다음 달에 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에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ll be able to pay you next month. We'll be able to pay you next month. 자, 다시 한번 We'll be able to pay you next month. 다음 달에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주겠다라는 표현이죠. 자, 이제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상대방을 좀 안심시킬 수 있는 이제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본사로부터의 우리가 이제 우리가 있는데 우리가 조금 뭐 장사도 안 되고 그렇지만 어, 본사로부터의 자금 지원이 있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상황이에요. 본사로부터의 자금 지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There will be a new loan from the H Q. There will be a new loan from the H Q. 다시 한번 There will be a new loan from the H Q. 그쵸? 그래서 본사로부터의 자금 지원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 그 다음 달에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금 지원하면은 우리 뭐 무슨 뭐 support, 지원, 우리는 이제 지원한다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영어에서는 뭐 support라는 뭐 그런 단어는 그렇게 우리 말에서처럼 많이 쓰이진 않고 그냥 이거를 좀 더 약간은 좀 쉬운 단어로 써서 뭐 support a new loan이라고 하면 이제 너무 기니까 그냥 a new loan, 본사로부터의 어떤 대여금, 차입금 이런 게 있을 거다라는 거죠. 본사가 우리한테 돈을 쏴줄 거다, 돈 빌려줄 거다. 그래서 이걸 a new loan, 신규 뭐 차입금, 신규 대여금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겠죠. 근데 우리 실무적으로는 좀 흔히 자금 지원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니까 자금 지원이라고 했는데 어, 이거를 뭐 좀 길게 support on funds 뭐라고 하면 이제 너무 길고 조금 영어답지 않은 표현이라 이거를 그냥 좀 그냥 a new loan from the H Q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조금 더 좀 충분하고 훨씬 좀 자연스럽다. 자연스럽고 그리고 훨씬 좀 간결하죠. There will be a new loan from the H Q. 자, H Q 하면은 이제 headquarters, headquarters 해가지고 뭐 본사의 줄임말이죠. 실무적으로 headquarters, headquarters. 본사, 본사는 짧지만 headquarters 하면 너무 기니까 그냥 우리도 본사랑 좀 많이 하시는 분들, 뭐 거래라든지 뭐 커뮤니케이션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통 보면 그냥 에이치큐라고 하실 거예요. 에이치큐. 그래서 에이치큐, 에이치큐, 본사, headquarters라고 뭐 이렇게 길게 그렇게 잘 안 한다. 뭐 해도 되지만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에이치큐라고 해도 충분하다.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어디나 다 뭐 동일하게 쓰일 거예요. 자, 그래서 방금 표현 There will be a new loan from the H Q. 본사로부터의 자금 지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 때문입니다. 이런 거는 굳이 안 썼어요. 뭐 because라고 써도 되는데 뭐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표현은 이런 거는 뭐, 뭐 because나 뭐 as 뭐 이런 거는 좀 생략을 한 거고, 두 번째 조금 상대방을 안심시킬 수 있는 표현으로는 우리 신규 투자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투자자들로부터 신규 투자가 좀 있을 거다. 그래서 뭐 증자가 됐든 뭐 차입금, 뭐 차입 새로운 뭐 어떤 대여나 차입금이 됐든 간에 투자 투자자들로부터 신규 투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할 수 있겠죠. We are expecting a new investment from the investors. We are expecting a new investment from the investors. 자, 다시 한번 We are expecting a new investment from the investors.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증자라든지 차입 등을 통해서 투자자들, 투자자들로부터 이제 조금 자금 유입이 이제 곧 있을 거다. 돈을 받아서 주겠다라는 거죠. 새로운 투자금 받아서 증자가 됐든 차입이 됐든 간에 뭐 투자금 받아가지고 어, 니네들한테 돈을 이제 주겠다라고 해서 조금 이제 안심시키는 그런 표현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그 마무리 단계로 와서는 아, 지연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Sorry for the delay. Sorry for the delay. Sorry for the delay. 자, delay 하면 지연이죠. 지금 돈을 지금 뭐 못 주고 어떻게 보면 좀 지연이 있어서 이번 달 안에 원래는 줬어야 되는데 좀 피치 못하게 좀 사정이 좀 그래서 좀 다음 달로 넘어가게 된 그런 상황이라서 뭐 그런 delay가 있어서 지연이 있어서 죄송하다. Sorry for the delay. 이렇게 간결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거를 조금 더 격식 있게 표현을 한다면 불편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불편을 끼쳐서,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Apologies for the inconvenience. Apologies for the inconvenience. 다시 한번 Apologies for the inconvenience. 자, apology 하면 사과를 뜻하죠. Apologies. 그래서 사과를 드린다. 죄송하다. 근데 뭐 sorry보다는 좀 더 확실히 좀 더 좀 격식이 있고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더 미안한, 정말 좀 죄송하다, 송구스럽다, 약간 이런 지금 느낌이 오죠. 그래서 inconvenience 하면은 이제 불편. 우리 편의점을 convenience store라고 하죠. Convenient. 그래서 편의라는 뜻인데 inconvenience 하면 이제 불편이 되겠죠. 불편을 끼쳐드려서 for the inconvenience. 죄송하다. Apologies. 사과를 드린다 라는 거죠. 사과의 말씀을 전해드린다. 불편, 불편을 끼쳐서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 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도 조금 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거 조금 쭉 한번 복습을 일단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거래처에 돈을 좀 피치 못하게 대금 지급을 좀 미룰 때 쓰는 그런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못 주겠다, 못 주는 이유는 뭐가 있다, 곧 주겠다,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일단 안심해라, 그리고 마무리로 미안하다 라는 그런 흐름이었고, 뭐 좀 추가적인 그런 좀 의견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그리고 유익하게 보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